안녕하세요. 추운펭귄입니다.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시죠? <laughs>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한국 기업들도 마케팅 영업에서 live commerce를 활용하는 경우가 점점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중국에서는 이 live commerce가 이미 예전부터 대세였는 거 모두 다 알고 계시죠? 요즘 한국 기업들이 live commerce에 더 주목을 하면서 중국 마케팅을 하시는 기업에서도 그 网红 마케팅, 예전에 뭐 브랜드 피피엘 이런 것뿐만 아니라 带货, 라이브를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는 live commerce에도 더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은데요. 그러다 보니 저도 당연히 이렇게 live commerce와 관련된 기사나 글들을 더 많이 보게 되었어요. 이렇게 기사를 보다가 제가 제목만 보고 내용을 오해한 것이 있었는데 여러분은 이거를 듣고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.
여러분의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
양잉抖音直播首秀翻车了吗? 다시요. 양잉抖音直播首秀翻车了吗? 양잉 안젤라베이비 엄청 예쁘신 모델 아시죠? 저도 직접 본 적이 있는데 아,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. 교촌치킨 좋아하더라고요. 양잉 안젤라베이비가 抖音直播 중국 틱톡 도우인에서 라이브를 首秀 처음 등장했는데 처음 했는데 首 처음 秀 쇼 어느 프로그램이나 어, 계정, 플랫폼에 처음 나타나는 거를 首秀라고 해요. 안젤라베이비가 중국 틱톡 도우인의 팬이 엄청 많기는 하지만 라이브에서 등장하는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首秀라고 쓴 것 같아요. 근데 문제의 단어 翻车了吗?翻车의 车가 购物车라고 생각을 했어요. 장바구니를 이렇게 뒤집다? 어, 翻包记. 얼마 전에 제가 가방 털기 영상도 찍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장바구니를 뒤집어서 탈탈탈탈 털었던 것처럼 내가 이 라이브 쇼를 보고 장바구니의 물건들을 다 구매해버렸다. 어, 대박이 났군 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랬는데 기사를 하나 더 보니까 양잉 首秀直播遭遇滑铁卢，业绩与粉丝量成差距. 다시요. 양잉 首秀直播遭遇滑铁卢，业绩与粉丝量成差距. 여기에서는 딱 제목만 봐도 모든 네, 결론이 딱 나왔어요. 遭遇. 네, 뭔가 안 좋은 거 만났을 때 얘기를 하는 거죠. 滑铁卢. 이거는 나폴레옹이 패배했었던 전쟁, 워털루 전쟁이잖아요. HSK 육 급에서 나왔었던 <laughs> 네, 어휘였던 것 같아요. 遭遇滑铁卢. 무언가에 실패했을 때 자주 쓰는 뉴스 기사 같은 데서 자주 쓰는 표현인데, 그리고 결정적으로 뒤에 나오는 말이 业绩 업적? 여기에서는 매출이겠죠. 매출과 팬수가 차이를 보였다. 안젤라베이비는 엄청 팬이 많은데 이렇게 표현을 한 거 보면 딱, 아, 팬은 엄청 많았지만 매출이 별로 없었구나 라는 게 바로 여기에서 나타났어요. 그래서 어, 그러면 翻车가 잘 됐다라는 뜻이 아니네? 아휴, 제가 이렇게 에스엔에스 중국어를 아직도 못 따라가고 있더라고요. 샤오홍슈에 翻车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이런 컨텐츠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나 생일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我做的生日蛋糕翻车了. 나 오늘 화장했는데 머리 했는데 好像翻车了. 나 네일 했는데 美甲 했는데 好像翻车了,翻车了. 망쳤어, 完了,糟糕, 完蛋了 <laughs> 라는 거를 翻车라는 단어를 진짜 많이 쓰더라고요. 아니, 그 유명한 안젤라베이비가 라이브를 했는데 어떻게 라이브 커머스가 망칠 수가 있지? 라고 해서 그 기사를 더 자세하게 봤어요. 봤더니 안젤라베이비가 중국 틱톡 도우인에서 팬이 사천만이거든요. 사천만이면 한국의 국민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안젤라베이비 팬이라는 거예요. 어, 그런데 누적 시청자 수는 천구백사십이만, 엄청 많죠. 많은 것 같은데 동시 접속자 수는 삼십이만 명뿐이었어요. 동시에 딱 몰려든 사람은 삼십이만 명인데 뭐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한 것들을 전부 다 카운팅을 했더니 천구백사십이만 회라고 해야겠죠. 이만 명이 들어온 거는 아니니까. 그런데 매출은, 중요한 매출은 이십일억이 나왔다고 합니다. 한국에서 봤을 때 우와, 다섯 시간 라이브에서 이십일억이면 대단한 거 아니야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한번 여기 기사나 이런 데서 비교를 하는 거를 보면은 짱팅이라는 배우는 틱톡에서 팬이 천칠백만인데요. 누적 시청자 수는 천구백이십삼만으로 비슷비슷해요. 근데 동시 접속자는 약 사십구만, 약 오십만이나 되죠. 안젤라베이비보다 더 많았고요. 매출은 무려 이 점 일억 위안이었습니다. 이 점 일억 위안이 얼만가 하면 사백사십사억이에요. 사백사십사억. 엄청나죠. 그러니까 여기 기사를 业绩与粉丝量成差距라고 뽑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짱팅은 어, 가전제품이나 이렇게 단가가 높은 것들을 좀 많이 팔았고요. 안젤라베이비는 뭐 먹을 거라든지 스킨케어 조금 더 단가가 낮은 것들을 많이 팔기는 했는데 어쨌든 짱팅이 이렇게 고가의 제품들을 많이 팔아낸 것도 엄청난 능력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분도 첫 라이브로 판매를 한 거였거든요. 首秀였거든요. 이 기사들을 뭐 다 얘기를 하자면은 좀 긴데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라이브 커머스와 관련된 뭐 기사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서 翻车,首秀 이 단어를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
사실 오늘 제가 회사에 와서 점심도 안 먹고 김밥을 테이크아웃 해 와서 주변 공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요즘에 자료를 더 많이 수집을 해서 조금 더 완성도 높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욕심 때문에 어, 이거는 조금 더 준비를 해야지, 해야지, 해야지 하다가 보니까 트렌드 <laughs> 시간을 놓쳐버리기도 하고 어, 시간이 너무 안 나기도 하고 해서 아 이러다 보면 제가 그래도 한 삼 정도 알고 있는 거라도 누구한테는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 더 잘 오, 십 정도 알려주려다가 이 삼도 못 알려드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, 모르겠다. 그냥 완성도는 좀 낮더라도 내가 한 이, 삼 정도 아는 거라도 여러분들에게 빨리빨리 많이 많이 짧게라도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짬을 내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사실 어차피 중국어 공부 영상 길게 설명해도 다 공부 안 할 거 알아요. 왜냐하면 제가 그렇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걸 통해서 翻车首秀 이 두 개만 건져가도 나쁘지 않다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네, 스스로 위안을 하고 여러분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댓글, 혹시 진짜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라도 영상 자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전 빨리 회사로 들어가겠습니다. 김밥 얼른 먹고요. 자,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, 빠이빠이. 모두 건강하세요.